Tutti fratelli, 이탈리아어로 모두가 형제라는 뜻입니다. 제1회 노벨 평화상 수상자이자 적십자의 창시자인 앙리 뒤낭의 책에 적힌 문장입니다. 1850년대 이탈리아에서 벌어진 전투, 그 끔찍한 살상의 한가운데서 시민들은 이렇게 외치며 아군과 적군을 가리지 않고 부상병을 보듬었습니다. 모두 형제다. 사업가였던 뒤낭은 그 장면에서 인종과 국적, 이념을 초월한 연대 가능성을 보았고 적십자는 그렇게 탄생했습니다. 대한제국도 1905년 대한적십자사를 세웠습니다. 지금은 거의 모든 나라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선 후보의 공동후원회장이자 현 대한적십자사 회장의 입에서 믿기 어려운 말이 나왔습니다. 적십자가 이 땅에 온 지 120년, 그 역사와 가치를 철저히 모독한 한마디. 감찰을 앞두고 사의를 밝혔지만 그가 드러낸 빈곤한 철학과 오만한 시선은 여전히 평가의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.